안녕하십니까, 이재성입니다. 시금치, 훌륭한 채소입니다. 첫째, 눈 건강에 좋습니다. 시금치에 풍부한 루테인 지아잔틴이 시각세포를 보호해줍니다. 먹는 선글라스라고 할 수 있죠. 밤눈이 어두운 분들한테도 좋아요. 비타민 A를 보충하는 효과가 있으니까요. 둘째, 피부와 점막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 좋습니다. 베타카로틴이 풍부하니까. 셋째, 훌륭한 항암식품입니다. 특히 췌장암 발생을 억제하는데 시금치에 풍부한 캠페롤, 루테올린 같은 성분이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다고 학자들이 그럽니다. 그런데요, 단점이 하나 있어요. 바로 옥살산이 꽤 들어있다는 점. 옥살산, 이거 우리한테 안 좋아요. 옥살산은 다른 말로 수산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옥살산을 먹었는데 그게 우리 장 점막으로 흡수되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게 칼슘을 만나면 그 둘이 착 붙어서 옥살산 칼슘이 됩니다. 옥살산 칼슘은 일정한 조건이 되면은 크리스탈, 즉 결정을 형성합니다. 날카로운 결정이 되어서 조직을 손상시킬 수도 있고요. 신장, 즉 콩팥에 박혀가지고 콩팥 기능을 떨어뜨릴 수도 있어요. 자, 이게 소변 속에 있는 옥살산 칼슘의 모습입니다. 작은 결정은 쥐도 새도 모르게 소변으로 싹 쓸려 나가지만 소변에서 옥살산 농도가 높아지면 이 결정 알맹이들이 서로 달라붙으면서 돌이 돼요. 점점 커져서 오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 정도로 커져서 삐죽삐죽한 돌이 되면 그걸 결석이라고 합니다. 콩팥 안에서 보이면 콩팥 결석, 요로로 굴러 내려오면 요로 결석. 보세요. 이게 실제로 소변으로 빠져나온 돌입니다. 크기가 한 사, 오 밀리미터 정도 되죠. 이 정도 돌이 콩팥에서 굴러 내려오다가 걸리면요, 허리가 아파서 대굴대굴 구르게 됩니다. 자, 시금치는 옥살산이 많기로 유명한 채소입니다. 근데 사실은요, 덜 유명한 채소라서 그렇지 근대라는 채소에 옥살산이 더 많이 들어있대요. 근대 주의하십시오. 시금치에 들어있는 옥살산은 물에 녹는 수용성 형태로 존재하기도 하고요. 또 물에 녹지 않는 불수용성 상태로 존재하기도 합니다. 불수용성 옥살산은요, 주로 칼슘과 결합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요. 이건 물에 녹지 않으니까 어차피 우리 몸에 흡수되기가 어렵습니다. 먹으면 그냥 대변으로 빠져나갑니다. 문제는 수용성 옥살산이에요. 이건 물에 녹으니까 장에서 흡수되고 이게 몸속에 있는 칼슘하고 붙으면 날카로운 결정을 형성하거든요. 그런데 이 논문에 따르면요, 우리나라 시금치에는 수용성 옥살산이 구십이 점 오 퍼센트라는 분석 결과가 있어요. 흡수가 잘 되는 옥살산인 거죠. 그러니 시금치 요리를 만들기 전에 우선 옥살산을 제거하는 작업을 꼭 해야죠. 그 방법이 뭐냐? 바로 끓는 물에 데치는 겁니다. 그럼 수용성 옥살산이 끓는 물에 녹아나오죠. 그럼 그 물을 버리면 되죠. 여러분, 시금치 나물 만들 때 다들 시금치를 물에 데치기는 하죠. 이거요, 그저 숨 죽이는 것만이 목표는 아닙니다. 옥살산을 빼내는 것이 더 중요한 목표입니다. 얼마나 데치냐? 백 선생님은요, 시금치 나물을 만들 때 끓는 물에 한 삼십 초 정도만 데치라고 합니다. 그것보다 더 오래 데치면 시금치가 흐물흐물해져서 식감이 엉망이 된대요. 네, 맞아요. 그럴 겁니다. 하지만 옥살산을 더 잘 제거하려면 그것보다 시간이 좀 더 필요해요.
데치는 방법이 품종별 시금치의 성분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논문이 있어서 살펴봤어요. 자, 비닐하우스 시금치였는데요. 데치기 전에 옥살산 함량은 백 그램당 천칠십오 밀리그램이었습니다. 대략 일 그램이죠. 자, 시금치를 일 분 데쳤을 때에는요, 옥살산의 함량이 백 그램당 칠백오십사 밀리그램으로 줄었고요. 오 분을 데쳤더니 오백오십 밀리그램으로 줄었네요. 절반 정도만 줄은 거죠. 그러니까 데친다고 해도 수산이 다 제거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백쌤 말대로 한 삼십 초만 데치면 글쎄요. 물론 시금치 나물을 만드는데 이 시금치를 끓는 물에 오 분 동안 데치면 그 나물의 식감은 망하는 겁니다. 알죠? 하지만 신장이 나쁘거나 신장에 돌이 잘 생기는 사람들은 최선을 다해서 옥살산을 제거하는 것이 좋겠죠. 자, 중간 정리할게요. 시금치를 오 분 동안 데치면 식감은 망한다. 비타민씨는 절반이 손실된다. 하지만 옥살산이 절반이나 제거된다. 시금치를 삼십 초만 데치면 시금치 나물의 식감이 산다. 비타민씨는 좀 더 보존된다. 하지만 옥살산이 삼십 퍼센트밖에 제거되지 않는다. 그러니 알아서 적당히 타협해 보십시오. 건강한 사람이 어쩌다 한번 시금치 나물 해먹는 거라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고요. 하지만 시금치를 매일 먹는다면, 몸에 좋은 거라고 매일 무쳐 먹고 국 끓여 먹고 갈아 먹고 그런다면, 근데 그분의 신장이, 즉 콩팥이 안 좋은 분이라면 그럼 생각해 봐야죠. 자, 시금치 데칠 때 또 소금을 넣고 데치라고 하죠. 자, 또 다른 논문인데요. 여기서는 소금을 넣고 데칠 때 시금치의 영양소와 옥살산 함량이 어떻게 변하는지를 실험해 봤어요. 그랬더니 소금을 넣고 데쳤을 때보다 안 넣고 데쳤을 때 옥살산이 더 잘 제거되었대요. 데치는 작업이 말이죠. 이 옥살산을 제거하는 것이 목표라면 소금은 안 넣고 데치는 것이 더 좋겠어요. 요리는 뭐 책상에서 하는 건 아니지만요. 옥살산 이거 잘 제거하려다 보니 공부가 좀 필요하네요. 그런데 말입니다. 시금치 된장국은 어떻게 끓이시죠? 데치는 과정이 없잖아요. 그냥 넣으시죠. 그럼 시금치 안에 있던 옥살산이 다 우러나오고 옥살산을 그냥 홀딱 마시는 거잖아요. 이거 어떻게? 물론 된장에 콩에 칼슘이 있고 두부까지 넣었다면 그 두부에도 칼슘이 있기 때문에 그게 시금치에 옥살산하고 붙으면 옥살산 칼슘이 돼요. 그럼 이건 물에 녹지 않는 거니까 우리 장에서 흡수되지 않고 그냥 대변으로 나갑니다. 그러나 된장국의 콩과 두부가 시금치의 옥살산을 전부 다 무력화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금치 된장국을 만들 때도요, 우선 시금치를 따로 오 분 푹 데치세요. 그리고 나서 그 물은 따라버리고 건져낸 시금치만으로 다시 된장국을 끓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채소라는 것이 말이죠, 무조건 생으로 먹는다고 다 좋은 게 아닙니다. 시금치는 생으로 먹지 않는 게 좋아요. 서양 사람들은 주로 어린 시금치, baby spinach를 샐러드로 먹죠. 샐러드야 뭐 조금 먹는 거니까. 하지만 시금치 샐러드를 많이 먹는 건 좋지 않아요. 시금치 피자라는 게 있더라고요. 피자 토핑으로 생 시금치를 잔뜩 올리던데요. 이건 좋은 방법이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시금치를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 씨 섭취에는 유리하긴 하지만요, 옥살산을 많이 먹게 되거든요.
자, 시금치에 있는 베타카로틴, 루테인, 지아잔틴을 제대로 흡수하려면요, 충분히 익혀서 기름기 있는 것과 함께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시금치로 오믈렛을 만들어 먹으면 좋죠. 시금치를 찹찹찹 다져서 계란말이에다 넣어도 좋죠. 물론 이럴 때도 시금치를 끓는 물에 데친 뒤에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분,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보면 시금치랑 멸치, 시금치랑 두부, 우유를 같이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이 떠돕니다. 서로 상극이라고. 과연 진실은 무엇일까요? 다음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한의학 박사 이재성이었습니다.